고통스러운 거예요. 그 마른 가지에서 꽃이 나오는 것도 잎이 나오는 것도 고통스러운데 가시가 나와봐요, 여러분들. 자기가 자기를 찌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땅의 가시나무들이 자기 스스로 자기 몸 안에서 가시가 나오는 게 뭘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찌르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그게 뭘 드러내는 것 같아요? 사람이 자기의 쾌락을 위해서 선악과를 따먹지만 어때요? 결국엔 자기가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시를 내는 건 뭘 말하는 거예요? 사람 형상 그대로예요. 우리 모습 그대로를 가시나무가 보여주는 거예요. 가시나무. 우리의 죄된 형상이에요. 죄된 형상, 가시나무. 자, 7절 너희 믿음의 시련이, 믿음에는 시련이 따라오죠. 불로 연단하여도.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해도, 자, 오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연단하다는 원어상으로 시험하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혼동될 수도 있고 그런데 불로 시험하는 거예요. 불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연단이 아니라 사단의 시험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시련을 줍니까? 아니요. 사단이 시련을 줍니다. 그런데 사단이 우리를 흔들려는 그 모든 그 흔드는 그 사단의 전술 가운데서 우리가 지치고 넘어지고 또는 괴로워하고 고통스럽지만 오히려 없어질, 이 땅에서 잠깐 있다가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해요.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변치 않는다면 우리는 그 금보다 귀한 정도가 아니라 비교가 안 되죠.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무엇이요? 믿음의 시련이. 믿음의 시련이 결론적으로는 무엇을 얻기 위한 거예요? 믿음의 시련이 사단이 아무리 흔들어도 결국엔 우리는 뭘 얻어요? 우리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되죠. 자, 8절 우리 강민이 읽으세요. 강민이.
대체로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바라왔노라. 이제도 보지 결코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성령을 너희가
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우리가 강민이도 예수님 못 봤잖아요. 환희 예수님 봤어? 근데 예수님을 본 적도 없는데 예수님 어떻게 믿어? 어? 허황된 거 아닌가? <laughs> 어? 자, 우리가 잠깐 다른 말씀 볼까요? 네, 요한복음 20장 29절, 신약 185페이지. 신약 185페이지, 요한복음 20장 29절. 185페이지 전후 우리 환희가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손가락을 내밀어서 내 예수님의 손을 봤더니 옆구리에 창에 찔린 옆구리에 손을 댔더니 도마가 어머나, 당신은 나의 주님이고 나의 하나님입니다. 네? 지금 뭐라고 했어요? 도마가? 당신은 나의 주님이시며 뭐라고요? 나의 하나님이래요. 그런데도 여호와 증인들은 예수님이 피조물이래요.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 왜 답이 나왔네, 그죠? 여호와 증인들이 꼭, 그러니까 있잖아요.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 다 망하는 거예요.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은 A라는 말씀도 A라는 말씀이 주님께서는 옳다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그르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아까도 연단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금을 연단하잖아요. 금을. 그 연단하는 것을 금이랑 연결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없어질 금부터는 금에 대한 수식어고요. 그 전까지는 믿음에 대한 수식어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있잖아요. 성령께 의지해서 쪼개고 쪼개고 그 깨달음을 구하지 않으면 어때요? 그 연단이 금을 더 강하게 만드는 불순물들을 빼내는 연단으로 이해할 수 있잖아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시련이에요, 시련. 그죠? 시련이야. 시련 뒤에 연단이에요. 응? 그래서 한편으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지만 어때요? 금을 계속해서 우리가 녹이고 녹이면 어때요? 불순물들이 제거가 되죠. 더욱더 뜨거운 불에 넣는 거예요. 그런 불순물들이 그 가운데서 나옵니다. 그런 것들은 쳐내고 순수하게 99.99%의 금만 빼내는 거예요. 그것과 그 문장과는 또 다르다는 거죠. 자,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그런데 왜 여호와 증인들은 엉뚱한 얘기를 하냐고요. 그들은 뭐라냐면 아버지는 나보다 크다는 그 말에 집중을 해버려요. 그거는요, 예수님께 당신을 낮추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적 섬김과 보내심과 요청하심과 이 삼위일체적 사랑, 삼위일체 간에 이 서로 사랑하시고 서로 순종하시고 서로 어때요? 보내심을 요청하고 또 보내시고 또 성령께서는 오셔서 순종함으로 우리를 또 인도하시고 그런 삼위일체적 순종과 연합을 모르니까 아버지는 나보다 크다는 그 말에 아, 예수님보다 성부 하나님이 크구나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왜 오셨는지를 모르면 그러니까 알 수가 없는 거야, 알 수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우리는 보지 못했잖아요. 근데 믿잖아요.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한대요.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한대요. 영광스러운 즐거움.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즐거워하는 게 무슨 즐거움이라고요? 영광의 즐거움이에요. 영광. 영광이. 그래서 말씀이 없는 자는 망하고요. 말씀이 있어야 사는 거예요. 말씀을 먹어야 우리가 있잖아요. 왜 이렇게 제가 나팔수가 설교할 때 왜 성경 본문을 쪼개고 쪼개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왜 나눠요? 여러분들 맞잖아요. 주님 말씀이 생명이잖아요. 우리는 지금 생명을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강해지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생명이잖아요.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찌르고 쪼개고요. 더욱더 어때요? 깨끗하게 해요. 더욱더. 우리가 있잖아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우리 영혼이 깨끗하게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또 다른 거 보여줄까요? 또 다른 거? 요한일서 3장.